한남금북정맥 음성 보현산에서 갈라져 나오는 가섭지맥 상에 있는 산 꼭대기에는 방송 중계탑이 뚜렷이 보이는 산. 충북 음성군 음성읍 북편 능선에 있는 가섭산은 통제구역이 많아 등산객이 드문 편이라 등산로도 변변치 않지만 봉학골 산림욕장을 비롯해서 가섭사, 미타사 등 볼거리가 많은 곳입니다. 이번 산행은 숯고개를 출발해서 선지봉, 수리봉, 가섭산 그리고 미타사를 들렸다가 46번 도로에 있는 모랫말재에서 끝나는데, 도중에 군부대 지역을 지날 때 신분증 제시 등 까다로운 절차를 밟고 통과했습니다. 이 영상은 가섭팀의 답사팀의 2회분을 합친 거예요. 그런데 산에 제시된 등산로 판에 그려진 길을 따라다닌다면 어렵지 않을 것 같은 생각도 들어요. 음성읍사무소 옆 도로를 들어와서 과수원을 지나고 용산리 사구 마을회관 앞을 지나고 용산리 저수지를 지나서 신덕리로 넘어가는 숯고개에 도착했습니다.
높낮이 구분이 잘 안 되는데 요 전신주에 시설이 많이 시설이 많이 붙어있는 여기가 숯고개 정상이에요. 앞에 개벽전자가 보이고 옆에는 농장이 있습니다. 바른 쪽으로 용산 저수지가 보이고요.
이 저수지에는 낚시꾼들도 많이 오고 산림욕장이 조성되어 있는 봉학골 입구가 되기도 하는데, 봉학골에 있는 산림욕장은 시설도 잘 돼 있고 둘레길까지 있어서 여름 피서지로 상당히 각광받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퍼온 그림인데 안내도 글씨는 잘 안 보일 것 같네. 숯고개에서 가섭산으로 향하는 길은 등산로가 아니에요. 그냥 가섭지맥에 해당되기 때문에 길은 뚜렷지 않았습니다. 가섭산을 오르는 올바른 등산길은 앞에 저수지에서 그 봉학골로 들어가야 돼요. 겨울 날씨지만은 양지 바른 쪽이라 점심 맛이 아주 좋네요.
마을 뒤 감나무밭 있는 데 와서 왼쪽 묘 있는 능선으로 올라갑니다. 그 마을 뒤에 있는 묘에서 1시 28분 점심 마치고 묘에서 출발합니다. 묘 청풍령을 산령 걷기 30도 정도의 잡목 능선길 따라서 지금 선지봉으로 오르고 있습니다. 한 선지봉으로 가는 능선 따라다 보니까 파묘한 게 하나 보이고 1시 42, 405, 이 선지봉 여기다 보니까 모처럼 만에 바위가 나왔네. 여기서 왼쪽으로 보이는 그 숯고개 넘어요. 저쪽으로 내려온 요 왼쪽에는 절벽.
온 길을 한번 절개지 있는 데서 뒤돌아봅니다. 절개지 이후 35도 이상 되는 급경사길로 475 능선에 올라왔는데 경사가 심하고 저기는 잡목인 것 같다. 그냥 선지봉 가까이 오는데 우측 능선에서 올라오는 길이 잘 나 있는데 그 길하고 만난, 아, 선지봉 또 급경사길로 올라가야 돼요. 우측으로 가섭산이고요. 지금 565m의, 아니 여가 선지봉이 아니고 조금 내려갔다가 봉이 또 하나 있네. 이 노성 있는 능선에 모처럼 만에 바위 같은 바위가 하나 나왔네. 2시 18분 두호 2봉 해발 565 나왔는데 이게 성지봉 같은데 수리봉은 1.3km 우측으로. 이 두호 2봉이라고 한 건 뭐야? 저쪽은 두호 1봉. 그 두호 2봉에서 가섭산 가는 길. 이 틀림없이 성지봉인데 얘들 누가 두호 2봉이라고 얘기했네. 내 허락도 없이. 그렇다면 우리가 지나온 봉이 두호 1봉이라는 말인가? 이쪽
아니요, 거기 지나온 거 아까 그 공략.
선지봉에서 지금 내려오고 있는 길인데 갈지자로 다죠 뭐. 길인데 여기 무슨 사무실이 뭐야? 2시 28분. 이 능선은 아주 노송군락지 능선이에요. 노송들이 꽤 많이 있어. 저 아래 저 안부까지 내려갑니다. 이봉이라는 데서부터는 가섭산 오르내는 잘라 있고, 여기 지금 안부 평지에 와, 평전에 와 있어요. 왼쪽으로 보이는 저수지가 상당히 커요. 2시 39분. 아, 이 나무를 들이받고 났는데 저가 560 나왔군. 저 앞에 봉이 하나 더 보이고 저 뒤로 보이는 게 가섭산이에요. 멋진 노송군락이야. 2시 43, 530인데 요 바른 쪽으로, 그러니까 서쪽으로 해서부터 올라오는 길이 있고 거기는 관리사무소 1.3km 가는 길이고, 자, 두호 2봉은 800m 내려왔고 수리봉 500m 남았어요. 안부인데 우측에서 올라오는 길이 몇 군데 있고, 자, 올라가는 데가 이제 수리봉이에요. 30도 정도 육산 경사길로 수리봉이 오르는데, 아, 우리가 수리봉이에요. 수리봉에 올랐다가 다시 저 아주 안부까지 한참 내려갔다 그 다음에 가서 수리봉 갈림길에 수리봉 들렸다가 가겠습니다. 수리봉 갈림길 안내판이에요.
같이 다니 물이 틀리잖아.
가섭산 수리봉이요. 해발 542인데 내 수리봉을 이쪽 그래서 직접 올라오는 이 능선 따라 길도 있고, 여기는 수리봉.
지맥길은 저기서 조금 나갔다가 가섭산으로 갑니다. 수리봉에서 바라보는 올라온 능선길이에요. 저 뒤에 제일 뾰족한 데가 두호 2봉이라고 있었던데 한 20m쯤 내려와서 이 동쪽 능선 내려갈 길. 내려가는 길 바위길이 조금 나오네. 30도 정도의 경사길로 내려와서 이 안부 14번 송전탑 앞에 안부에 있는 안내판이에요. 이제 가섭산은 900m 남았구먼. 안부 갈림길에서 용호저수지로 내려가는 길이고 저 뒤에 용호저수 보여요. 가섭산으로 올라가는 능선길. 저 끝에가 가섭산. 3시 13, 575인데 여기서부터 또 경사가 심해져요. 뒤돌아본 마을사 저 뒤로 보이는데 여기서부터 조금 내려갔다가 또 올라가는 가섭산 주능선에 올라왔어요. 올라와서 우측으로 주능선길을 오다가 저 안, 그러니까 중계탑이 보이는 저 밑으로 직진은 그거 가면 철조망 있어서 못 가고 여기서 우측 사면길로 가는 길이 있어요. 우측 사면길로 돌아가면 통신 중계탑이 있고 이쪽으로 저쪽이 중계소 여기 도로가 나오는데 이게 CJB 중계탑이 그리고 저 위에 가섭산 또는 가엽산으로 42분 760 나왔는데 이 가섭산에 올라왔어요. 저 앞에 우리 차가 보이네요. 가섭산에서 보면 용호 저 남쪽으로 있는 철조망 울타리를 따라서
가섭지맥 종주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 지금부터는 가섭사로 올라와서 미타사로 가는 영상입니다. 가섭사는 속리산 법사의 말사인데 고려 공민왕 때 나옹선사가 창건했는데 6.25 때 전수된 것을 재건했답니다. 극락보전 안에 있는 석가여래 좌상은 느티나무 조각에 금박을 씌운 거래요.
가섭사에 들려가려고 합니다. 일주문 말고
여기서부터 출발 시간은 새로 기록됩니다.
안내판에 있는 데서 오가다 왼쪽 계단으로 올라갑니다. 가섭산 정상에 올라왔습니다. 가섭산에 있는 음성 22번 삼각점. 가섭산에 있는 봉수대요. 내려갈 능선길인데 여기 별 다른 방법이 없어요. 되내려가서 시설물 안으로 들어와서 문을 열고 능선은 이어져서 여기 마침 봉학길도 문을 열어줬습니다. 멋진 소나무 능선길로 이어집니다.
자, 여기 뭐 능선길이 707m에서부터 출발해서 지금 여기 670, 10시 19분 소나무 능선길로 여기 급경사를 내려왔어요. 계속 남동쪽 경사 능선길을 내려오다가 조그만한 소나무인데 35도 정도 되는 길을 내려갔다가 남동쪽으로 뒤에 올라왔어요. 여기 뒤돌아본 건데 요 바위 있는데 소나무의 노란띠 여기서 직진해야 됩니다. 왼쪽으로 능선 왼쪽으로 바위가 있고 가끔가다 소나무의 노란 10시 44 640봉인데 오는 길에 바위길이 조금 있었고 군사시설 보호구역 2-8에 왔어요. 여기서 11시 방향으로 놉니다. 표지석 이후에는 고무줄 로프를 매놨었어요. 경사길입니다. 경사가 심해서 고무줄 로프를 매놨는데 삭아가지고 거의 다 끊어졌어요. 위험합니다. 계속 급경사길이었고 여기 이제 평탄한 안부에 나왔네요. 급경사가 끝나면서 능선길에서 Y자 갈림길에서 왼쪽으로 가야 됩니다. 왼쪽으로 계속 삐삐선 따라오다 보면은 여기 군사시설 감시초소가 있네. 430분간 휴식을 마치고 지금 여기 안부를 통과하는데 400 이 바위가 조금 있는 봉이 오르는데 나무가 딱 가릅니다. 이제사 봉에 오릅니다. 한 455봉쯤 될 것 같은데 시설물 초소에 30분간 휴식 후 이제 첫 봉에 이제사 오르는 거예요. 이게 아마 472봉쯤 될 것 같아요. 여기는 465, 11시, 11시 3분 474봉에 올라왔습니다. 지금 북쪽으로는 요도천, 남쪽으로는 음성천을 가르는 가섭지맥 분수령을 찾아가는 거예요. 474봉에서도 우측으로 갈림능선, 즉 Y자 갈림능선인데 여기서 왼쪽으로 갑니다. 이거 틀렸잖아. 여기 평포지만이 능선길이 있어가지고 찾기가 좀 힘들어요. 근데 왼쪽으로 가면 안 되겠어. 여기서 중가운데 능선길, 능선 구분이 확실하게 되지 않기 때문에 여기는 거의 편견 같은 데가 많아서 야등선들이 여러 갈래로 있어요. 그래서 조심해야 되겠어요. 오른쪽에 미타사가 보이는데 나무 사이로 미타사가 보이지만 미타사로 내려가는 쪽에 아주 커다란 거암이 하나 있어요. 내려온 바위 이 옆으로 내려왔어요. 뒤돌아봅니다. 미타사에 잠깐 들립니다.
미타사는 조계종 법주사의 말사인데 신라 진덕여왕 때인 630년에 창건했다지요.
미타사에 왔어. 초소 아래 뭐 납골당이
여기에는 동양 최대인 41m의 지장보살상이 있고요. 충북 유형문화재 제130호인 고려 후기자 마애여래 입상이 있답니다. 여기에 있는 자연가족 납골공원은 2000년 10월 4일에 점안식을 가졌는데 6만 우이를 모실 수 있는 중부권 최대 규모라는데요.
능선에서 한 100m가량 우측으로 떨어져 있는 미타사에 들렸다가 다시 능선에 올라가요. 경내 모양인데 그래도 능선에 올라가니까 철망 있어요. 어차피 넘어가야 되겠습니다. 미타사 앞봉에 올랐다가 여기서 왼쪽으로 저배 또 군시설 철조망이 나왔네. 아, 여기 지금 내려온 길이고, 탄약창 정문 앞을 지나서 여기 180인데 지금 김성기 씨의 묘역을 지나요. 묘역에서 온 길을 돌아보는 거예요. 왼쪽으로 저 미륵불, 미타사 미륵불이네. 1시 25분 점심 마치고 출발합니다. 190이요 묘지. 묘 바로 뒤에 오면은 여기 갈림길이 나오는데 여기서 우측으로 가야 될지 좌측으로 가야 될지. 자, 또 능선 갈림길이 나왔는데 Y자 갈림길이에요. 100, 225, 35. 지금 웅덩이가 있는 이 봉에서 오른쪽으로 가야 될 것 같은데 220이고 1시 37분인데 오른쪽으로 다시 가보겠습니다. 밑에는 묘가 3개하고 5개가 있어요. 36번 도로 건너고 130도 방향에는 아마 묘지를 조성하는 것 같고 우리가 갈 거예요. 오른쪽으로 저쪽 도로가 보이고 밭이 보이는 여기에서 왼쪽으로 접어들면 여기 묘가 하나 있고 36번 도로가 보이는데 이 묘지에서 36번 도로로 일단 여기 묘목밭이 있고 묘지 앞에 그리고 그 앞에 36번 도로하고 저 표지판이 있는 여기로 내려갈 거예요. 55분. 세상 이 도로는 뭐 뛰어서 건너는 수밖에 없네.